오리입니다. 오리는 저의 불규칙한 수면 생활 때문에 고통받고 있습니다. 제가 책을 하나 썼잖아요. 그 책 쓰던 4개월 동안 정말 제대로 잔 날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, 그때마다 그러니까 제가 새벽에 막 부선스럽게 뭐 하고 있으면 오리가 막 눈 떠가지고 이런 고개를 막 젓는 거예요. 야, 잠 좀 자자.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. 오늘도 제가 이제 <laughs> 알람 틀어놓고 새벽에 일어났거든요. 어제 일찍 자서. 그랬더니 오리가 한숨을 탁 쉬는 거예요. 그래서 아유, 너무 미안하죠. 그래서 제가 하는 활동은 다 이 오리의 희생을 딛고, 응? 일어난 하는 거랍니다. 오리야 미안해. 아빠가 그냥 이렇게 오리 맛있는 거 사주려고 이렇게 일하는 것도 있지. 뭐 그렇지 오리야? 아유 귀여워. 아유 귀여워. 아유 너무 귀엽다 진짜. 이렇게 귀여워도 되는 겁니까 오리? 아유 미안해 오리야. 하여튼 그 개들이 있잖아요. 그 수명이 좀 짧은 것도 이렇게 푹 자지 못해서 그런 것도 있대요. 몰라요. 그냥 뭐 제가 들은 얘기인데, 그러니까 사람이 조금만 움직여도 막 깨잖아요. 세상 모르게 자는 그런 개가 별로 없고. 아유, 그래서 우리한테 늘 미안하죠. 다른 개들은 왔다 갔다 하는데 우리는 항상 제 곁을 지키거든요. 어떻게 이러고 자냐. 참 신기하다. 오리, 오리 사랑해, 사랑해. 에이, 귀여워. 아유 귀여워.